안녕하세요. 하오 김진환입니다. 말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 옷을 만들었습니다. <laughs> 마티스 더 큐레이터랑 콜라보해서 만들었습니다. 인스타로 먼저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만들었어요. 근데 브로큰 엄브렐라 재팬이라는 브랜드와 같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브로큰 엄브렐라 재팬이 뭐냐 여러분들이 물어보시겠죠, 당연히. 혹시 여러분들 제 일본 브이로그 영상 기억나시나요? 그 당시에 영상 자료를 드릴게요.
아니, 방금 우산 사러 나와서 폈는데 이렇게 됐어요.
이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장난으로 일본에서 마지막 날 이제 막 길에 가다가 거머님이랑 브랜드도 하나 해보자. 대신 우리가 옷을 만드는 것보다 우리 채널에 소개할 수 있는, 그리고 지금 잘하고 있는 브랜드랑 콜라보를 계속 할 수 있는 브랜드를 만들자. 이름을 뭘로 할까? 어제 우리 그 우산 부러진 거 너무 재밌었다. 일본에서 우산이 부러져서 너무 재밌었으니까 브로큰 엄브렐라 재팬으로 하자. 이렇게 하다가 진짜 만들었어요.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까레아카이브, 파리에서 까레아카이브 인터뷰 영상을 여러분들 보여드리면서 디렉터분들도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우리가 뭔가 그런 아이덴티티나 스탠스를 가지고 시장에 처음에 브랜딩을 한 게 아니라 우리가 하고 싶던 거, 재밌는 거, 우리가 좋아하는 거를 하다 보니 이게 어느 순간 아이덴티티가 됐고 이게 브랜드화가 됐다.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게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하고 싶은 거를 할 거예요. 근데 재밌는 걸 할 거고, 그 재밌음의 베이스가 우리가 같이 있었던 상황에서 뭔가 경험에서 나오는 이런 재밌는 상황에서 우리가 브랜드랑 콜라보를 해서 재밌는 옷을 만들고 입고 구매를 하신 분들한테 즐거움을 드리자, 그 즐길 수 있는 요걸 드리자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브로큰 엄브렐라 재팬이 짜잔 탄생했습니다. 로고 어때요? 로고 디자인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그래서 마티스랑 콜라보를 했는데 제작 과정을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오디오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림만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 롤업 아이디어 괜찮은 것 같아요. 바지에다가.
괜찮으시죠?
응, 응.
그러니까 저는 그 단추 달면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게 그 단추가 그냥 아무 의미 없이 딸랑 달려있는 디테일 느낌만 안 나면, 그러니까 이 롤업을 위해 뭔가
응, 응. 아, 아.
기능을 한다.
기능을 하는 단추다라는 게 어필이 되면은 좋을 것 같아요. 벌써 찾은 것 같은데요, 바지는?
벌써 나왔어요?
이거 너무 예쁜데요? 좀 파란 기운이
저기잖아.
어, 어.
돌아서 너무 좋은데요?
잔 스트라이프.
네.
그러니까 적당한 버뮤다 핏에 어찌됐건 8부 정도 되는 기장.
조금 적당한 톤에서. 네. 네. 진짜 예쁘게 나올 것 같은데.
엄청 흐르겠다.
네. 이거는 제가 보기엔 나와도 사실 스트라이프인 게 티가 나지는 많이 멀리서 보면 티도 안 날 것 같은데?
멀리서 보면 뭐.
그래서 그게 좋아서 뭔가 가까이서 봤을 때 그 딱 간지가 있을 것 같아. 이거는. 이거 너무 좋다. 이거는 내가 내 바지 만들어 입고 싶은데. <laughs> 이건 너무 예쁜데요?
아니 셔츠감이 문제네.
셔츠를 스트라이프를 좀 포기해야 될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아, 포기해야 될 가능성이 있어요?
네.
Solid로?
Solid로 가는 게.
근데 여기서는 그래도 좀 예쁜 게 많은 것 같긴 해요.
아, 여긴 괜찮아요.
예, 이런 것도 사실 나오면 진짜 예쁠 것 같은데.
그니까 내 말이.
이거는 진짜 이런 거 아예 없으니까.
그쵸, 아예 없죠.
여기다 약간 브라운 타이 이런 거 하면 예쁠 것 같아.
그쵸. 그러니까 그래서 그리고 이게 약간 오버핏 완전 오버한 거 아니야? 레귤러하게 딱 나오면 진짜 멋있겠다 이거는.
그러니까 안 봤던 느낌인데 사람들이 봤을 때 도전해볼 만하다 정도의 특이한 거면
그치, 그치.
그쵸.
좋을 것 같아요. 예.
이런 거 진짜 셔츠로 만들면 재밌겠다.
그러니까 예쁘죠.
와.
원단이 예뻐서 굳이 뭔가 디테일들을 과하게 넣어볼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또 드네요.
안 넣어도? 어.
이게 원단들이 다 괜찮아서.
포켓은 어떻게 할까요? 포켓 없이?
투포켓은 어떠세요?
약간 덮개 있는 걸로.
덮개 있으면 귀엽겠다.
포켓 할 거면 나는 무조건 덮개 있어야 된다 생각해.
덮개 있게 해서 조금 스퀘어하게 딱 아시죠?
딱딱딱.
이렇게 해서 예.
떨어진 게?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소매통이나 이런 게 좀 중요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딱 잡혀있는 느낌이 나야 되니까 옷이. 예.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좋다. 이거 둘 다 너무 좋아요.
이거 나 좋다.
둘 다 너무 좋고. 그래서 editorial 같은 거 좀 비주얼 컷이 좀 빡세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영상 올리기 전에도 그냥 그것만 보고도 사람들이 와, 뭐가 멋있는 게 나오는구나 그런 느낌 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핏 수정.
지금 1차 샘플인데 소매가 이 정도 나와야 느낌이 좋지 않아요?
음. 음. 그러니까 뭔가 그러니까 이렇게 좀 딱 붙는
네.
무슨 말인지 알아요.
핏? 네, 그쵸.
왜냐면 지금은 완전 그 regular classic fit으로 해놓은 거예요. 두 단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두 단 접은 2기장이 그러니까 안 접었을 때가 2기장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예. 마이너스 5cm는 돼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이거 대표님 카라 모양 좀 만질 수 있어요?
예, 만들 수 있죠.
카라가 뭐라 해야 되지?
둥근 느낌, 넓은 느낌, 와이드한 느낌이라.
넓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런 느낌이 좋겠죠. 지금 내 짜고 당기고 있는 좀 샤프하게 폭도 좀 좁혀졌으면 좋겠어요.
폭도,
좁고 이쪽 가운데 쪽으로 붙게 이렇게.
여기가 넓어서. 네, 요렇게 좀 내려오게.
오케이.
예쁜데? 바지 한번 입어볼까요?
음,
아니 바지 좋다. 시원하네. 엄청.
아, 잘 어울리네.
일단 엄청 시원하다 이거. 그때 사진 찍어 보내주신 게 두 번 접은 건가?
예, 두 번.
다 풀면 이거고.
두껍게. 핏은 어때요? 괜찮아요?
핏 근데 조금 예, 옆으로 조금 넓어졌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와이드하게? 와이드하게? 옆선으로?
아, 옆선으로. 이게 대표님 아이디어가 너무 좋다. 왜냐면 여기선 밖에 하나 보이는데 접으면 여기 미니 단추가 여기 이 기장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두 기장으로.
음,
옆에 턱만 넓히면 완벽할 것 같은데요, 바지는?
허벅지 분량 조금 더 주고 턱 넣고.
네.
턱 좀 깊게 깊게 넣을까요?
네, 깊게 넣죠. 쉐입, 퍼지는 쉐입이 잡혀야 될 것 같은데. 좀 밑으로 이렇게 A처럼. 네.
그 크리에이터들의 그 커뮤니티가 있잖아요.
그쵸.
커뮤니티가 가지고 있는 결속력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조금 서브컬처에서 좀 비주류를 다루는 것도 있고 근데 좀 멋있게 하고 싶고요. 뭔가 이런 스토리? 조금 액팅이 좀 들어가는 느낌이면 좋을 것 같다. 뭐 강풍기를 쓴다거나 아니면 뭐 포그 머신 같은 걸 써서 뭔가 분위기를 좀 잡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일단 뭐 이런 이미지들, 이런
우리가 생각했던 거다.
네, 너무 좋다.
이미지들 액팅은 이제 이런 위주로 생각을 해봤어요.
예. 예. 아,
우산 좀 하나씩 맡아주세요.
오늘 이거 부러뜨려야 되거든요?
스트레스 좀 풀면 돼.
<laughs> 다시 사와라.
아니 왜 아니 이거지 이거.
<laughs> 다시 사와요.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건 좋은데 그냥 약간 그래도 쉐입은 보여야 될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식으로. 이게 이 사이즈? 근데 이 사이즈, 허리가 진짜 딱 잡혔네.
그니까
컬러가 잘 나왔는데? 그러니까 원단 컬러가 너무 좋다.
너 입어볼까? 구겨져서 안 되나?
아니, 확 뛴다. 확 뛰어요. 옷이 눈에 확.
바지랑도 잘 어울려.
아예 그냥 물 적셔져 있는 이런 느낌으로 하시고 비 맞은 듯한.
그러니까 그거를 후반부에는 그렇게 아예 해보려고
어. 파일 보니까
일단 모자 쓸 때 그러면 컨셉샷 찍을 때 묶고 지금 그냥 풀고 찍으시죠. 네, 어떠세요? 좀 편한 느낌으로?
나 이거 찍는 게 더 좋아.
풀고 가시고, 네, 그렇게 가시죠. 아, 잘 나온다. 좋은데? 힘들어. <laughs> 힘들어요, 여러분. 내일 파리 갑니다, 저. 금요일 출근인데 일, 월, 화, 수, 목 다 촬영하고 일하고 내일 가요. 이렇게 해서 옷이 나왔습니다. 옷이 나왔어요. 일단 원단 select 과정은 굉장히 스무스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바지를 더 신경을 많이 썼는데 이게 아마 카메라에 잘 다 담기지는 않을 거예요. 잔 스트라이프, 약간 파란 줄이 들어가 있는 스트라이프 원단이거든요. 제가 이거 원단 보자마자 무조건 이걸로 바지 해야 된다고 했어요. 여러분들 보셨겠지만 딱 반광 느낌에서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는데 그 파란 빛이 약간 돌면서 정말 긴 바지로도 만들고 싶을 정도로 제가 이 원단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반바지가 나왔고, 이 반바지는 사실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기장감이 굉장히 깁니다. 기장감이 굉장히 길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번 보여드리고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그 기장감. 왜? 우리가 그냥 입고 싶은 거 사실 만들었거든. <laughs> 저랑 거머님이 입고 싶은 거 만들었고, 기장감이 좀 긴 바지 중에서 슬랙스 재질에서 예쁜 거 찾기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반바지 하자라고 해서 만든 거고, 뭐 전체적으로 구성이나 이런 것들은 훌륭합니다, 여러분. 뭐 원단이나 퀄리티 이런 거 훌륭하고, 옆에 옆단을 접어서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두 단을 접어서 사이드에 있는 요 고리를 채우시면 접은 상태로도 연출이 가능하세요. 요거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기장감 때문에 말을 많이 했어요, 저랑 거머님이랑. 또 이게 너무 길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아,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입으시는 분들한테 직접 adjust를 하실 수 있게 하자. 그래서 그럼 옆에 사이드에 단추를 넣고, 대신 제가 계속 강조했던 거는 이 사이드에 들어가는 단추가 단순히 장식처럼만 보여서는 절대 안 된다. 옆에 고리나 이런 거 조합도 좋아야 되고, 원래 원단을 써서 통일성을 맞추자라고 해서 이런 접는 디테일이 나왔고, 그래서 이렇게 바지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런 나시나 여러분들 많이 입으시는 오버한 사이즈의 셔츠나 이런 것들하고 입으셨을 때도 여러분들이 지금 많이 보시는 반바지의 그런 버뮤다 느낌보다 더 긴 느낌으로 위쪽에 오버한 느낌의 셔츠나 이런 것들이 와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 가을 시즌까지 긴 기장감에서 양말을 올려 신고 폴라 같은 것들을 심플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이런 느낌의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너무 좋죠. 그 다음에 셔츠. 제가 입고 있는 셔츠인데 두 가지 컬러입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스카이 블루 컬러의 셔츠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핑크색 셔츠, 이렇게 두 개인데, 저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상의를 크게 안 입습니다. 크게 입을 거면 아예 엄청 크게 입고 대체적으로 레귤러나 핏하게 입는데, 레귤러한? 그러니까 반팔 셔츠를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나는 핏한 반팔 셔츠에다가 이제 타이도 하고 싶고 약간 요런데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핏 수정을 되게 많이 봤어요. 한 3번 봤는데 이제 어깨랑 허리 라인 요런 데로 여러분들이 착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레귤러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반팔 셔츠와 다르게 뭐랄까 tailoring이라는 단어를 쓰면 조금 과해 보일 수 있지만 그런 느낌의 반팔 셔츠를 만들고 싶었어요. 카라 모양도 수정을 많이 보고 어깨, 허리, 뒷춤 잡는 거 이런 것들까지 다 수정을 봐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핏이 나왔습니다. 저는 모두 1사이즈를 입고 있고, 옷에 대해서 여러분들 제작기를 다 보셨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디테일하게 설명하고 싶지는 않아요. 제가 입은 것도 여러분들이 보셨고 다 보셨으니까. 근데 이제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신경을 되게 많이 써서 제작을 했고 수정이나 이런 것들 보면서 그런 생각들을 한 것 같아요. 팔리면 좋죠. 아, 너무 좋죠. 팔리면 너무 좋은데 일단 우리가 재밌는 거 하자고 한 이상 정말 우리 구독자분들, 그러니까 우리랑 니즈가 비슷하신 분들한테 이 충족이 될 수 있는 아이템들을 만들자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얘기도 많이 하고. 그래서 뭐 이런 얘기를 하면 이 마티스 대표님들 보고 계실 텐데 좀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 다 팔자 이런 마인드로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다 사주시면 좋지만 다 팔자 이런 마인드로 만들지는 않았어요. 정말 니즈가 있는 분들, 근데 그 니즈가 있는 분들이 구하지 못했던 아이템들, 찾기 힘들었던 아이템들을 만들자.
이런 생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구매를 하신 분들한테는 최상의 만족도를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브로큰 엄브렐라 재팬 많은 협업이 준비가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서 뭐 FW 이럴 때도 다 할 거니까 앞으로 큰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아래 브로큰 엄브렐라 재팬의 인스타도 걸어놨으니까 팔로우도 많이 하시고 행보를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마티스의 제품들은 아래 써드리는 코드를 적용하시면 일정 기간 동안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기회를 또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